현재 국민의힘 내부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대부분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에게 매우 불리한 결과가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국힘 내부에서는 백 석 이하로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도 내놓고 있는 가운데 보수 언론들도 하나 둘 뒤돌기 시작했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접전 지역에서는 대부분 우세를, 열세 지역은 대부분 접전 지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도 접전, 보수의 텃밭인 강남 을의 조사 결과를 보면 알 수 있는 사실이죠. 여론조사 결과들이 계속 심상치 않게 나오자 보수 언론들도 하나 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최근 중앙일보는 한 사설을 통해 한동훈의 태도의 변화를 요구하는 비판적인 사설을 업로드했으며 윤석열을 직격하는 사설도 업로드하는 모습도 보였죠. 조선일보는 윤석열 그리고 한동훈을 직격하며 승리 의지가 있는지 의문스럽다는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보수 언론들도 여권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조선일보는 주말에도 쉬지 않고 여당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윤석열을 향해 이번 총선을 보며 대통령만 도마 위에 오른다며 이번 총선에서 윤석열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 상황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갤럽의 지지율을 인용하며 여당 지지 야당 지지 간 십오 퍼센트포인트 격차다. 이천이십 년 수도권에서 미래통합당이 민주당의 십육 석 대 백삼 석으로 참패했던 여론 격차 십이 퍼센트포인트보다 크다며 현 상황을 직격하기도 했죠. 기사 말미에는 대통령이 무엇을 할 것인가를 스스로 물어야 할 때가 왔다. 반성할 시간 여유조차 없다. 행동하라는 것이다며 행동의 변화를 요구하기도 했고, 대통령은 다시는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혼동해선 안 된다며 윤석열에게 신중함을 요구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물론 보수 언론답게 해당 기사는 이재명 대표를 엮어 비판하는 내용도 있었지만 보수 언론에서 반복적으로 여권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것은 그들의 어려운 상황을 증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정신 못 차리고 국민의힘은 백칠십 석을 가능하다고 주장하는 모습도 보이기도 했는데요. 골프와 투표는 고개를 드는 순간 지는 것입니다. 이길 것 같다고 고개 들면 안 되는 것이죠. 이는 여당, 야당 상관없이 상통하는 내용입니다. 그렇기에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 내부에서 나오는 이백 석 관련 내용을 보며 민주당을 향해 겸손함을 요구하기도 했죠. 현재 수많은 평론을 봐도 민주당이 유리한 것이 정론입니다. 그 사실에 에너지를 얻는 것은 좋으나 방심하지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 투표 독려하기, 왜 민주당인지 설명하기 등 여러분의 힘이 필요한 시기입니다.